저주받은 자. 해당 아이템의 새로운 소유자는 저주에 걸리게 됩니다. 해당 카드를 버릴 수 없습니다. 쓰레기인데? 뭐야. 고통 카드를 뽑은 encounter에 도달할 때마다 사막횡단 encounter의 지도에 추가된다. 이거 저주구나. 갑자기 저주거네. 아, 유물 때문에 저주가 걸린 거구나. 오. 아, 잠깐만, 이러면은 저주. Oh my god.
Wits or weapons? Perhaps both will fulfill you here.
식량 하나 남았는데. 싸우자. 식량을 얻어야 돼. 이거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2만 얼마에 할인해서 팔아요. 스팀에서는 3만 얼마?
I hate it up here. Fingers are too cold for music or magic.
피해주시고 4번, 5번, 6번, 7번, 8번 바로 쓰고 명예로운 망치, 망치샷. 4번, 5번, 6번, 7번 잡고. 아자, 쉴드 주세요. 쉴드. 피해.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끝내자. 아, 스팀도 할인해요? 근데 이 게임은 나오자마자 왜 할인을 하냐? <laughs> 잘 안 팔릴 것 같나? 나름 그래도 기대 많이 사람들이 기다린 사람들 많았는데, 이 게임. 오케이, 식량. 폭식갓. 체력 물약, 갓 폭식. 싸우자. 계속 싸우네, 이거. 네, 한글 자체 지원입니다. 아, 맞다. 수학철. 거기 한번 가야 되는데, 식량 얻으러. 오. 셋, 넷. 소리 봐. 아, 이거 쉴드 채워주는 게 좋다, 확실히. 멜라클립스가 좋은데, 이거. 한방 무적.
인왕 PC 합본 버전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체력 강장제, encounter 5장 공개. 이미 다 돌았는데? 믿을 수 없는 황야 한번 갔다가 식량 가방 또 잃어버렸어. 아, 3개? 오케이. 그러면 사망횡단 한번 더, 이것도 없애고.
Another step into the emptiness, at least one hopes.
제발 실패만 아니면 돼.
Keep on walking through.
3번.
Make time while you may. You see how the game changes, how its pieces move around, sometimes under your control and sometimes not.
Nice. 어? 근데 왜 여기 이게 있지? 해골이. 이것도 불 끄자. 불 끄고 여기 지도 제작자 들어가자.
Now, how will you fare with the desolation you've uncovered?
어, 미친. 잠깐만, 제발 제발. 이거? 제발 제발. 이거 몇 번? 4번? 2번? 나도 2번 본 봤는데. 아, 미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도 제작자. 오케이. 아, 이게 토큰이 몇 개지? 무조건 다 열면 주는 건가? 됐고, 일단 명성도 찼으니까 내가 그 영웅이요. 또 저주네. 드라크의 반지. 전투에서 공격 당할 때마다 그 말을 <laughs> 한 개씩 읽습니다. 극혐 저주네. <coughs> 마법사의 탑이다. 갑시다. 잠깐, 마법사 탑. 왜 언제 저 위로 갔지? 아, 토큰 안 보여, 나 때문에. Hand of fate 2 재밌네요. 1편의 재미 플러스 뭔가 많이
You lot are hardly worth our time.
추가가 됐어. 셋, 넷, 다섯, 자, 마무리. 한 대도 안 맞았죠? 1편은 리자드맨, 쥐, 뭐 이런 거밖에 없었잖아, 종류가. 오케이, nice. 식량. 수확철 어딨지? 수확철. 원래 1편에서는 그 갔던 곳에 또 가도 식량이 따르지 않았나? 지금 안 따르거든요? 수확철 없어졌네? 씨, 뭐야? 먹고 튀었어?
And now you must begin to ask yourself how these threads connect.
아, 휠이다. Oh my god.
Were you simply a patsy for the Empire, or did you hope to be something greater?
잠깐만. 성공이 칼인가? 칼이 성공인가? 이 정도 속도면은 칼이 왼쪽 9시 방향에 왔을 때 예를 들면 지금! 그렇지. 아, 칼 4개나 있었네. <laughs> 오케이, 계속. 실력이죠, 그럼. Oh my god, 또 온다. 속도가 하나, 둘, 셋. 그렇지. 오케이, 감 잡았다. 확인. 또 올라가, 또 올라가.
That should help.
이게 뭐야? 마법사? 어서 풀건가 무모한 건가? 유물을 남겨두고 마법사 싸운다. <laughs> 가져간다. 우와, 라그나르의 저주받은 칼. 멋있네. 유물을 내게 맡길 수도 있지만 나를 이긴다면 이 유물은 영원히 당신의 것이 될 수도. 이게 무슨 말이야? 유물을 남겨두고 마법사 싸운다고? 유물을 남기면은 가져가란 거야, 말란 거야, 뭐야? 마법사 싸워도 어차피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싸우자. 혼란의 바퀴. 휠 갬빗이 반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별 상관없고. 그럼 난 무기 바뀌었나?
아, 유물 남겨두면은 가져가야 퀘스트가 완료되는 거구나. 그러면 내게 아니겠네. 도굴꾼 마법사. 아주 먼 거리를 이동하여 유물을 도굴하려 했다. 마법사들은 멀찌감치 떨어져 원거리 공격을 하니 회피하여 맞지 않도록 하여라.
Why does everyone even want these accursed
쉴드 주세요. 오! 오! 오, 뭐야 이거. 바닥에 이거 왜 안 없어지냐? 일단 잠버부터 처리하고. 여와. 맞고. 쉬! 바닥에 이게 뭐 슬로우 존 같은 건가? 피하고. 잘한다. 끄아. 깼죠? 모든 유물 못 찾았다고? 4개 찾았는데? 아, 총 유물이 5개구나. 아, 그럼 내가 못 찾은 거까지 포함해서 갖다 주고, 방금 라그나로스의 칼인가 뭐 그거는 라그나르의 칼은 내가 쓸 수 있나 보네. 아, 원래 유물이 총 5개구나 여기. 아, 아깝. 아, 가져왔더니 씨. 아, 토큰 못 얻었어.
Every part of this tale is a part of your history, a part of the reasons that bring you here.
제국의 요원. 뭐 공주무이고 황야탐험 구비기. 어? 와, 뭐야, 카드 뒤에서 불이 나오는데? 오, 멋있다. 군주의 왕관 아이템이다. 도박꾼의 보석. 빌리의 몽둥이. <laughs> 빌리의 몽둥이? 냄새날 것 같은데 저 몽둥이가. 용병의 옷. 산적의 칼. 족장의 도끼. 멀크가 멜라클립스를 도와주도록 설득하여 다음을 받았다. 땅속마을. 이거 아까 전에 그거지? 땅속마을에 아이라 머시기 찾으러 가자 그랬지. 관리의 모든 금화 성공적으로 훔쳐 당을 받았다. 캐러밴 약탈. 갈수록 커지네. 지도 제작자가 지도를 만든 작업을 도와주어 결투를 받았다.
일단 오케이. 아, 이것도 못 얻었어 결국. 황제 카드, 대사제, 멜라클립스. 퀘스트 계속 진행해야 되고, 토큰 붙은 거 토큰, 결투 이거 한번 해보고, 무기고, <clears throat> 제국요원. 와, 이게 명예를 8개 주던데 명성을. 하고 싶네. 황야 탐험. 자, 새로 나온 거 넣읍시다. 밑에 쿠폰 있는 게 없고, 구비기. 잠깐만요. 물자. 밑에 토큰 붙은 게 병사의 검, 산자의 칼. 쌍칼 써봅시다. 쌍칼. 이번엔 쌍칼 쓰고, 장비는 갑옷, 방패, 폭식 갑옷, 새로 나온 거 군주, 도박꾼, 식량반지. 식량반지? 식량반지 뭐지? 로브. 이것도 일단 넣어보고. 오케이. 이거 사양 그렇게 안 탈 거예요.
In better times, it would have been my cart here, the guardian of knowledge and the protector of the gates of life and death.
최적화가 나름 잘 모르겠다. 2편은 잘 모르겠어요.
Now Callus sits that throne, and miscreants assume the position.
1편은 최적화가 잘 돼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들은 베일에 쌓인 조직이다. 새 암살자가 정해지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는 고갯짓으로 수염을 긴 남자. 나 작년에 Hand of Fate 할 때 방송할 때 시청자 10명인가 10몇 명 그랬었는데 <laughs> 10명인가 8명. 근데 지금 시청자 중에 그 8명일 때 보던 시청자 아이디가 보이네. 나를 위해 암살자를 찾아내게. 그 일을 위해서는 금화가 필요할 거야. 정보? 정보가 있나? 극적인 암살자인데 극적인 연출을 좋아한다.
갈프리는 보든이 술에 취하면 뭐시기. 이거 1편을 제가 언제 했냐면 작년 4월? 5월? 크리스마스면 한참 그래도 시청자 많아졌을 때죠. 갈프리는 로웨나가 오랫동안 자신을 위해 일해왔다고 한다. 단서를 모아야 되나 보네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This will not be the last time you tread foot in places others fear, I suspect.
죽음의 숲. 벌써?
If indeed you do so.
모티포눔 숲은 전설에 나올 정도로 위험한 숲이다. 잠깐만. 병사의 것 말고 쌍칼, 산적의 칼. 들어가 보자. 그림자 괴물이 나무에서 내려와 당신의 살갗을 찢어발겼다. 개 뜬금없. <laughs> 뭐야 이거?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당신은 도망쳤다. 함부로 가면 안 되나 보네? 특정 아이템 같은 걸 가지고 가야 되나 보다 저기.
One should always keep an eye on their belongings, lest little hands find idle work.
항아리요? 항아리는 깼죠. 고블린. 싸우나? 고블린도 처음 보네.
Do what you can to find more food.
More food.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라. 뭐 이렇게 생겼어? 어디든 재빠른 손놀림과 기지가 필요한 곳이다. 아이템에 영향이 있지 않으면 고블린을 빨리 물리쳐라.
You should run while you have the chance.
잠깐만. 나 쌍칼 꼈는데 왜 없지? 뭐야, 이건 쌍칼이 아니잖아. 고블린부터 패야 돼. 나와라 이놈들아. 고블린 도망간다. 한 놈 튀었네. 설마 저 돈이 내 건 아니겠지?
장비. 로보다. 부패한 자가 입히는 피해량 20% 감소.
Think about what has been lost simply to grant you comfort.
굶주림 피해를 받는 대신 최대 생명력을 잃는다. 나쁘지 않은데? 아, 무기를 고블린 들고 튄 거야? 위상칼이 있어. 그러네? 야, <laughs> 미친. 아, 미친. 야, 지리는 양아치.
Once again, we return to the inn, seeking clues to save a life.
없어졌어, 무기. 이러면 어떡해?
When we look into memories, so many things are left unsaid and clouded.
아예 잃어버린 건 아니겠지? 밤에 밀베리 여관으로 들어갈 것인가? Yes.
Why this life?
평소대로 모닥불 옆에 테이블에 앉아있다.
Why this inn?
그는 테이블에 흩어진 여러 장의 종이에 숫자를 몇 개 휘갈긴 다음 당신을 빤히 쳐다본다. 나의 암살까지 3일 남았고 용의자는 3명이다. 3일 안에 거짓말쟁이 찾아라. 응? 나 이거 단서가 부족한데. 로에나가 아까 이름이 되게 많이 나오던데. 보자. 갈프리는 암살자가 어떤 성격이든 간에 분명 거짓말을 할 거다. 와, 잠깐만, 이런 게 생겼네. 이 단서를 그냥 넘기면 안 됐었구나, 이게. 거짓말하는지 어떻게 알지? 아, 아까 단서 제대로 볼걸, 이거. 그냥 막 넘겼는데. 아이고, 명성 필요하네. 에이, 로에나로 해보자. 이렇게. 수도로 여행하는 레이디 필딩의 아이를 납치한 임무.
You surely have a liking for strange bedfellows. Here you are helping thieves challenge thieves, without a thought for their ultimate victims.
접선 지점 확인한다. 저기요? 그럼 딴 데 갔다 가봐야지.
A game of chance or two, perhaps.
네, 항아리 깼습니다. 카드 게임 아까 주사위 게임 아까 주사위보다 카드가 낫다. 해보자. 그만 5개 올. 봐주셈, 봐주셈. 아, 개빨라. 잠깐만.
비디오 판독 좀 해주실 분. 3번, 2번, 4번, 세 번째? 에라, A 필요. 1번 봐, 1번. 망했어. 나 이건 솔직히 찍기다, 이건. 이건 찍기야, 이거. 4번 2명 있네. 오! 나이스. 나 손해본 거 아닌가? 10원 내고 7원 됐잖아. 주사위 할까, 주사위. <laughs> 주사위 하죠. 세 번째로 굴려서 가장 높은 숫자가 나오면 시장에서 애인에게 뭔가 사주면 돈을 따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 굴리라고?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보다 세 번째가 더 높게 나와야 된다 소리지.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이게 무슨 말이야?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로 굴릴 때 3보다 높은 숫자가 나와야 됩니다. 오케이. 제발 작은 거 나와라. 해골, 해골, 해골. 어? 아, 이렇게 모으는구나, 이렇게. 주사위를. 미친. 개 높네. 9보다 높은 숫자. 그 정도는 나오지. 이게 한 번 더 남았나? 마지막이라 했나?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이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돈 <laughs> 2원 벌었네. 혹시 여기 제 칼 있습니까? 응? Nice. 아이템 설명 다 볼 수 있겠다. 부패한 자를 처치하면 주위의 적이 짧은 시간 동안 기절 상태. 오, 이거 좋다. 정확성 갬빗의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갬빗 속도 감소하네. 개꿀인데 이거? 군주의 왕관? 주사위 갬빗에서 나온 최종 점수 2점을 더합니다. 와, 아, 이런 걸로 갬빗률을 올려야 되네. 성공률을. 빌리의 몽둥이도 토큰 붙었구나. 도적을 필살기로 처치해라. 돈이 없어. 돈 없어.
아밀리안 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맨날 공짜로 자서 미안해. 개집 수리에 조금이라도 보탰어.
아유, 아유, 미안하다니요. 와서 여기서 주무시는 것만 해도 저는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밀리아님 5개 소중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관이 뭐였지? 안돼 안돼, 돌아가면 안돼. <clears throat> 황야 탐험. 제발! 이거 2번. 이건 2번이다. 1하고 비교해서 게임 시스템이 좀 바뀌었어요. 바뀐 게 아니라 추가된 게 꽤 많아요, 생각보다. 나름 괜찮습니다. 이거 2번이야. 아! 우와! 황야 탐험 꿀이네. 실패했는데도 식량을 주네.
Assassins. I have little love for them, <clears throat> less still for the criminal guilds that fill the cities these days.
도들림 세수하고 오시고요.
Bankers, thieves, assassins, merchants, kings. Each tries to use their power to control those around them.
시간 제한이 끝나기 전에 적을 해치워 로에나에게 좋은 인상을 주십시오. 제육군과 싸울 때 무거운 무기를 추천합니다. 아, 나 이거 퀘스트 깨야 되는데. 이거 쓸까? 아, 그냥 퀘스트 깨자. 할 수 있어. 이렇게 봐야 못 써. 어? 해결사는 뭐야? 로에나인가 제가? 로에나님? 해결사네. 똥머리다. 나 똥머리 좋아하는데. 친구고. 뭐야, 친구님도 아니었어?
아, 데미지 실화인가? 왜 이렇게 약해? 와샤! 시간 충분하네. 와샤! 로에나 죽었니? 로에나 죽었는데? 저기요, 로에나님. 로에나 왜 죽었지? 인상이고 나발이고 누우셨는데? 응? 살아있네. 그녀가 당신을 조금 더 신뢰하게 되었다. 뭔가 멘트 마음에 드는데. 그녀가 당신을 신뢰하게 되었다. 그녀는 애원한다. 이 금화를 가져가세요. 이 애는 그냥 꼬마라고요. 로에나는 두 번 생각하지 않고 훌쩍인 어머니에게서 큰 돈을 주머니에 <laughs> 챙긴 뒤 문을 닫는다. 로에나 이거 근데 거짓말은 아직 안 했어. 단서가 아까 나와 있었죠. 그 암살자는 거짓말을 한다 그랬어.